안녕하세요. 주식한 장가입니다. 네, 오늘은 어, 삼성전자를 올리고 음, 지금 코스피가 어, 삼성전자를 올리는데 하락하고 있습니다. 네, 어, 뭐 교촌 에프앤비는 어, 들어가지 마십시오. 위험합니다. 네, 삼성전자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어, 오늘은 제가 어, 제가 이제 어, 지금 어, 조금 주식시장이 이제 변동성이 크다가 지금 이제 조금 정리가 되는 것 같아서 어, 슬슬 어, 주식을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매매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오늘 같은 날, 네, 그린플러스 지금 어, 다른 계좌에 있다가 어, 무상증자를 받고 다시 어, 기항, 기항했던 그린플러스가 다시 왔고요. 네. 오늘 같은 날 카카오는 안 떨어지네요. 네. 카카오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안 떨어지니까 놔두고, 어, 지금 보시면 저도 이렇게 마이너스 종목인데, 에스폴리텍이 지금, 어, 저한테 수익을 많이 줬던 종목인데, 어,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어, 백신 나오는 이슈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요. 어, 에스폴리텍은, 어, 좀 어려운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시고요. 음, 저는 에스폴리텍을 어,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어, 삼 분기 매출 잘 나왔지만 코로나 백신 이슈로 떨어지니까요. 어, 삼천, 육천오백 원 밑으로 떨어지나 지금 지켜보고 있고요. 음, 지금, 어, 삼 분기 매출이 잘 나왔지만 코로나 백신이 나오고 코로나 이슈로 올라갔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지금, 어, 공포에 지금, 어, 지금 팔리고 있고, 어저께 보니까 막 난리가 났더라고요. 네, 지금 하지만, 네, 지금 오늘도, 어, 매수세가 괜찮다고 하면, 어, 저는 지금, 어, 지켜보다가 살 생각입니다. 네, 여러분들, 음, 오늘은, 어, 제가, 어, 투자하는 것들을 그냥 지켜, 어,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음, 어, 저는 그렇게 많이 안 사잖아요. 네, 조금씩 분할 매수합니다. 네, 어, 여러분 제가 에스폴리텍 산다고, 어, 따라 사지 마시고요. 어, 에스폴리텍을 제가 지금 사는 이유는 사람들이 공포에 던지고 있어서 사는, 사는 거고요. 어, 저는 에스폴리텍으로 이미, 어, 에스폴리텍으로 이미, 어, 이 지금 마이너스 사십오만 원보다 많이 벌었기 때문에, 어, 저걸 잃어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 그런 어떤, 어, 자신감이 있을 때 도전을 하는 거고요. 네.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지금 바로 안 해도 되지, 됩니다. 네. 어, 지금 보시면 셔틀뱅크가 조금 하락했죠. 제가 어러, 어저께, 어, 팔았기 때문에 지금 추세가 조금 하락 추세인데, 어, 조금 지켜보다가, 어, 하락을 삼만 원 밑으로 떨어지면, 어, 조금 팔고 지켜볼 생각입니다. 네, 오늘 아이알, 아이알 발표를 하는데 지금, 어, 조금 떨어지네요. 호가창 한번 볼까요? 네. 음, 나쁘지 않습니다. 네. 어, 셔틀뱅크 지금, 어, 한 백오십만 원까지 갖고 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그냥 안 팔아도 돼서요. 네, 지금, 어, 제가 오늘은, 음, 그냥 투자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건 어차피, 어, 여러분들이 다 일일이 보시면서 따라 사지 마시고요. 네이버, 어, 네이버는 지금, 어, 다른 계좌, 어, 제가 귀향 보내는 계좌가 있잖아요. 귀향 보내는 계좌에, 어, 지금 천만 원 정도 넘게 보내놨습니다. 어, 오늘 같은 날 저는 미투젠을 살 거고요. 어, 저는, 음, 미투젠이 지금, 어, 이것도 백신 관련 이슈로 묶여 있어서 저는 하락한다고 보고 있거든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회사 자체가 매출, 매출이 폭락하거나 그러지 않는데 이렇게 떨어지면 저는 삽니다. 네, 사는 것도, 어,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그냥 많이 사지 않고요. 네, 조금씩 삽니다. 네, 시세 포착 걸어 놓기도 하지만, 네, 만약에 폭락한다고 생각하면, 네, 이런 식으로, 네, 오늘은, 어, 네, 이런 식으로 저는 사고 있고요. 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어, 어차피 뭐, 음, 갖고 있는 거 뭐 상관없으니까요. 어, 저, 저는 뭐 평가손익하고 저 이거 실시간 조회 삼십 개 이상 종목을 갖고 있으면, 어, 실시간 조회가 안 됩니다. 네, 근데 이거 국내 이거 지금 제가 누르는 거 누르면 계속, 어, 리셋이 되니까요. 실시간 조회를 하시려면, 어, 삼십 종목 이하로 갖고 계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어, 지금 제가 주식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어, 하고 있고요. 나중에, 어, 나중에는 회원들만, 어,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 어차피 뭐 회원이 많이 없어서 구독자가 많이 없을 때 한번 보여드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어, 되게 이쁘게 떨어지고 있죠, 코스닥이. 네. 어, 오늘 만약에, 어, 아까 개미들이 좀 샀거든요. 네. 개미들이 아마 이때쯤 샀습니다. 네, 오늘은, 어, 개미들 입 벌리고 있습니다. 하락하면. 오늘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가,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 오늘 저는 좀 팔았습니다. 네. 삼성전자 뭐 나쁘지 않습니다. 네. 어, 신고가 돌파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를 올리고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며칠 동안 일조를 산 것 같습니다. 네. 투자자 보면, 네. 굉장히 많이 샀죠. 삼성전자, <clears throat> 네. 외국인들 삼성전자, 어, 또 언제 팔지 모릅니다. 항상 방심하지 마시고요. 어, 이렇게 사면 또 떨굴 때 또 확 떨어뜨리니까요. 조심하십시오. 네, 삼, 삼성전자로 지수를, 어, 움직이니까요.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시고요. 오늘 삼성전자가 일 점 오 퍼센트 오르면, 어, 코스피가 지금 한, 어, 코스피가 이천오백 돌파해야 되는데 다른 지수를 지금 하락시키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주식을 하시면 되고요. 항상, 어, 보시다가 원달러 환율 보고, 어, 코스닥 지금, 어, 추세를 보면서, 어, 코스닥 추세는 뭐 삼 분봉으로 보는 게, 어, 저는 좋더라고요. 네. 코스닥 추세를 삼 분봉으로 보면서, 어, 오늘은 추세가 이렇구나 하고, 어, 선물, 선물 지수를 또 보면서, 선물 지수는 컴퓨터로 보던지 아니면 네이버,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어, 보셔도 되거든요. 네, 선물을 한번 보고, 네, 선물을 보고, 오늘 또 외국인은, 어, 상방, 상방 잡고 있네요. 기관이 특이하게 지금, 어, 개미가 오늘은 개미들이 팔고 있네요. 어, 뭐, 근데 오늘, 어, 상방입니다. 네. 오늘 나쁘지 않습니다. 쫄지 마십시오. 네. 쫄지 마시고요. 많이 떨어진 것만, 어, 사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포스, 지금 보시면, 어, 코스피 지금, 어, 너무 많이 올라왔잖아요. 조금 떨어질 때가 됐는데 지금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금, 어, 현금 다 쓰지 마시고요. 음, 저는 급등하는 거가 아니면 안 팔, 안 팔고 있잖아요. 네. 어, 코스피 종목들은 하루에 오 퍼센트 오르면 급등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코스닥 종목은 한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네. 지금 뭐, 그렇게 음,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뭐, 어, 오늘 항상, 어, 다 팔아도, 다 팔아도 이득이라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네, 오늘, 어, 평, 오늘 뭐 제가 보유한 종목을 다 팔아도 나는 이득이다 생각하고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 생각하면 되고요. 네, 어, 다우기술, 어, 종목은 좋지만, 어, 거래량이 많이 없는 종목은 항상 조심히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이 종목은 제가 어, 다른 계좌에 기양 보내놨다가 다시 불러왔습니다. 네, 이제 슬슬, 어, 준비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어, 내년까지 들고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리고 코오롱생명과학, 네, 저는 사람들이 이제 인보사 사태로, 어, 이제 떨어졌, 어, 이제 좀 공포에 던질 때 저는 들어가는 걸 좋아하잖아요. 네, 지금 코오롱생명과학 매출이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 음, 여러분들, 어, 오늘은 제가 지금 실전 투자라 뭐 제가 갖고 있는 거, 어, 그냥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에어리츠, 에어리츠 이거 이 종목은, 어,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 네, 어, 시가총액, 어, 천억 이하의 종목인데, 어, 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조금, 어, 아는 공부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 종목이라서요. 네. 공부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 종목입니다. 네, 여러분들, 어, 이런 종목 함부로 들어가지 마시길 추천드리고요. 음, 지금 그린플러스, 어, 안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음, 조금씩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보시고 그린플러스가 어떤지, 어, 보시고 직접, 어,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플러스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네, 내년도 좋을 것 같고요. 음, 오늘은, 어, 장가오의 실전 투자하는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네, 어, 대응은 항상 빨리 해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 어, 제가 하는 거 잘 지켜보면서, 아, 장가오는 이렇게 하는구나, 네, 생각하고 계시면 됩니다. 네, 장가오는 이렇게 하는구나, 네, 이렇게 하면서 지수도 한번 보고, 어, 어, 저는 컴퓨터로 에이치티에스로, 어, 항상 지수를 보고요. 네이버 좀 올라가고 있네요. 네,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 같은 것도 좋죠. 네. 음, 오늘 미래에셋대우 좀 떨어지는데 이거 뭐 괜찮습니다. 네. 어, 저, 저처럼, 어, 백화점식 매매하시는 분들은, 어, 저처럼 조금, 어, 눈이 빨라야 됩니다. 네. 큐브엔터, 어, 저는 큐브엔터를, 음, 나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게 뭐, 하지만, 어, 자세히 보시면, 어, 종목에, 어, 그 종목에, 어, 제가 미투젠이라는 종목 빼고는 그렇게 크게 비중을 많이 실지 않습니다. 그리고 네이버는 지금, 어, 어, 귀양 보내놨기 때문에 한 천만 원 넘게 있는 보유 주식을 귀양 보내놨습니다. 네. 어, 네이버는, 어, 왜냐면, 음, 또 손실이 너무 많이 나 있는 걸 보면 또 가슴이 아프잖아요. 네. 그래서 귀양 보내놨습니다. 서흥도 그렇고요. 네. 서흥 네이버 귀양 보내놨습니다. 종목 조금, 어, 서흥 어디 갔지? 네. 제가 갖고 있는 것들을, 어, 여러분들, 어, 제가 갖고 있는 것들을 다 보고 똑같이 산다고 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네. 어, 제가 지금 추천드리는 것들은, 음, 같이 공부하는 거죠. 제가 갖고 있는 거를 막 사면 안 됩니다. 네. 엘엔에프 오늘 시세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음, 엘엔에프, 음, 네. 셔틀뱅크 떨어지네요. 네, 셔틀뱅크 오늘 그 아이알 발표하는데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저는 일부 매도를 하고 준비를 합니다. 어, 매도를 하고, 어, 일부 매도를 한 다음에, 어, 다시 떨어졌다가 올라갈 때를 준비하거든요. 어, 너무 많이 팔았나? 어, 괜찮습니다. 이 정도 팔아도. 네. 지금 셔틀뱅크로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음, 네. 오늘은, 어, 이제 저는, 어, 저처럼 주식이 많은 사람들, 분산 투자하시는 분들이, 어, 이제, 어, 보유 주식들은, 어, 미리미리 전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네, 전날 공부를 하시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네, 어, 카카오 힘이 좋네요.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어, 카카오는 하나 정도는 팔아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카카오 하나 판다고 여러분들 막 카카오 팔지 마십시오. 저는 지금, 어, 카카오로 하나 팔면, 어, 다른 것들을 이제 살려고 파는 거죠. 네. 어, 제가 하는 것들은, 음, 일일, 일, 일일 대응입니다. 저는 이제, 어, 매수를 마치면, 어, 이제 종료를 할 거거든요. 네.
오늘은 제가 투자하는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 한글컴퓨터도 지금 갭상승했다가 지금 하락하고 있네요. 네. 음, 한글컴퓨터 나쁘, 나쁘지 않은 회사인데 지금 많이 떨어졌네요. 저도 이거를, 어, 사면 내년을 지켜보고, 어, 있어서, 음, 어, 여러분 제가 지금 한글과 컴퓨터를 산다고, 어, 사면 되는 건 아니지 않, 알고 있죠? 네, 제가 지금 사는 건, 어, 한글과 컴퓨터지만 여러분들이 한글과 컴퓨터를 살 필요가 없습니다. 네, 저는 오늘 지금, 어, 투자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네, 지금 그린플러스, 어, 저는, 어, 좀 있으면 이제 거래 지금, 어, 거래를 마칠 겁니다. 네, 이제 거래를 마칠 거고요. 음, 여러분들, 어, 제가 하시는 거 잘 보셨나요? 음, 카카오 팔렸네요. 제가 하는 거 잘 보셨죠? 네. 저는, 어, 아침에, 음, 장을 보다가, 어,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합니다. 네. 그 전에, 어, 저처럼 매매를 하려면 그 전에 이제 보유 종목들을, 어, 전날 공부를 다 마치고, 어, 이제 있어야 됩니다. <laughs> 네. 어, 추세가 어떤지 뭐 하지만, 어, 오늘 엘엔에프 많이 떨어지네요. 네. 음, 엘엔에프 잠시만요. 어, 어, 엘엔에프 많이 떨어지는데, 음, 그리고 저, 저, 지금 오늘 매수를 걸어놨잖아요, 밑에. 어, 그 다음에 이따가 이제 좀 봐서, 어, 이제 떨어진 거 오른 거를, 어, 보고, 어, 체결 미체결해서 또 수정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미체결에 들어가서 그린플러스 사고 싶으면 여기서 이제 조금 수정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조금 수정할 수 있고요. 음, 그린플러스 지금, 어, 좋은데, 어, 지금 아직 많이 안 떨어져 가지고 지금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네.
한글과컴퓨터 사셨네요. 네. 한글과 컴퓨터를 제가 샀다고 사지 마십시오. 제가 한글과 컴퓨터를 사는 이유는, 음, 한글과 컴퓨터가, 음, 지금 백신 이슈로 아무 의미, 이유 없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매출 잘 나와도. 네. 음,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에스폴리텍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어, 에스폴리텍은, 에스폴리텍은, 어, 초보자가 들어가기 좀 위험합니다. 네. 어, 저는 지금, 어, 저는 에스폴리텍을, 어, 만약에 육천 원 밑에까지 떨어져도, 어, 버틸 수 있는, 어, 심장을 갖고 있지만, 음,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불안해서 못, 못 버팁니다. 네, 여러분들, 어, 에스폴리텍, 음, 매출, 삼 분기 매출 역대 최, 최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어, 코로나 때문에 올랐다고 생각하는 거죠. 네, 저는 에스폴리텍, 어, 어저께, 음, 그 경제 티비를 보니까 팔천백 원에 물려있다고 에스폴리텍 왜 떨어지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안, 안타깝습니다. 에스폴리텍, 어, 수능 때 가림막 한다는 소식을 다시 들었는데, 음, 저는 이 사 분기 매출도 잘 나오고요. 어, 에스폴리텍이, 어, 지금 가림막만 하는 게 아니고요. 어, 태양광 모듈용 국산화 개발 완료했습니다. 네, 산업자원부 과제로. 어, 태양광도 하고 있습니다. 태양광에 들어가는 것도. 하, 하, 그렇기 때문에, 음, 저는 내년에도 좋게 보고 있거든요. 에스폴리텍이라는 회사를. 하지만 이건 코스닥 종목이라 여러분들 조금, 어, 그 안전하게 하시는 분들은 하지 마시길 추천드리고요. 저처럼, 어, 에스폴리텍으로 저처럼 이제 수익이 났다. 음. 에스폴리텍을, 어, 에스폴리텍으로, 음, 한 오십만 원 정도 언-, 예전에 수익을 났으니까, 어, 저 금액 정도는 잃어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음, 도전해 보셔도 됩니다. 네. 안전한 종목을 하, 저는 안전한 종목과, 어, 안전하지 않은 종목을 둘 다 하고 있잖아요. 네. 어, 저처럼 하시는 분들은, 어, 저처럼 해도 됩니다. 네. 어, 파이어링크, 어, 저는 제가 지금 지켜보고 있는 종목인데요. 여러분들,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 함부로 들어가지 마십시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어, 제가 샀다고 좋은 종목이 다 아닌 거 아시지 않습니까? 네, 오늘은, 어, 장가오 실전 투자, 어, 실전 투자하는 것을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어, 저는 차트 하는 거 굉장히 빠르잖아요. 저는 갤럭시 텐 노트를 중고로 샀습니다. 네. 이거 중고로 사서, 어, 올해, 어, 유튜브 하기 전에 이걸 중고로 사서 이제 요걸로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린플러스가, 그린플러스, 어, 천삼백 원 오면 조금 팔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나쁘지 않고요. 오늘, 어, 셔틀뱅크 좀 더 하락하고 이제 민엔지가 좀 오르네요. 어, 셔틀뱅크, 어? 오늘 많이 떨어졌는데 제가 지금, 어, 셔틀뱅크 팔려고 올렸던 게 지금 하나도 안 팔리고 있네요. 네. 네, 그러네요. 음, 오늘 민엔지가 좀 오르는데, 음, 어, 저처럼 이렇게 빨리 못 하실 겁니다, 아마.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어, 종목을, 저는 지금 에이치티에스랑 엠티에스 두 개 다 동시에 보면서 하거든요. 네. 어, 오늘 뭐, 선물지수 지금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데 코스피는 떨어지고 있으면, 어, 쫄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어, 여러분들, 어, 어, 이때가 와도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고 항상 있으면 됩니다. 지금, 어, 유동자금 엄청 많거든요. 네, 여러분들, 어, 쫄지 마시고요. 쫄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쫄지 마시고요. 음, 항상, 어, 후원해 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 아, 어저께, 어, 김혜정님 후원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후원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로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제가 투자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이런 하락장에서 어떻게 투자, 투자하는지, 네, 오늘은 조금 하락하니까 하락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항상 주식은 오르지만 않습니다. 네, 그리고 하락할 때, 어, 너무 많이 사면 안 됩니다. 네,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체결을 해놨는데요. 저는 밑으로 떨어지면 살려고 준비해 놓은 거고요. 안 떨어지면, 어, 안 삽니다. <laughs> 뭐 그거, 어, 조금씩, 어, 저는 막 한 번에, 어, 지금, 어, 지금 보시면 천만 원 정도가 있어도 저는 한 번에 들어가지 않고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삽니다. 네, 한 종목당. 네. 지금, 어, 지금 보시면, 음, 아, 올해 초에, 올해 초에 나무앱 만드신 분들은 평생 우대거든요. 네. 아, 뭐, 평생 우대가 아니어도, 어, 거래량, 거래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모바일 엠티에스 진짜 쌉니다. 네. 쫄지 마시고 투, 투자, 어, 거래 자주 하셔도 됩니다. 네. 단타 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어, 항상 고맙고, 어, 후원해 주시는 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어, 제가 매수 매도하는 거, 어, 보여드렸습니다. 어떤 식으로 장가오가 하는지 한번 보셨으면, 어, 저는 이런 식으로 이제 투자를 빨리 한 다음에, 어, 이제 오늘도 아기를 보고 애기 젖도 줘야 되고, 네, 어머니가, 어, 제 동생이 둘째, 둘째를 낳아서 저희 집에 잘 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열심히 애기도 같이 봐줘야지 됩니다. 네, 굉장히 피곤해서 입술이 다 찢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네, 조금 자고 저도 애기를 봐줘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감사드리고, 어, 항상 좋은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어, 쫄지 마시고요. 이번 달 제가 얘기한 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치, 그렇죠. 예, 구독자분들은 다들 아시죠? 네, 제가 얘기한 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물량을 다 던지지 마십시오. 네, 항상 급등한 거 파시고, 어, 기다리십시오. 네, 코스피 한번, 어, 한 번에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시점이 언제인지 모르지만, 음, 어, 미국, 미국에서 지금 예측하는 게 이천팔백까지 보고 있더라고요. 내년에. 내년 일, 일월 달. 네. 항상, 어, 물량 미리미리 가지고 계십시오. 여러분, 어, 열심히 하는 장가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